자, 이제 너희들이 이 책을 읽고 느낀 점을 말해보자.
저는 니체가 자법의 대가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니체의 태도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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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선했습니다. 자신이 가장 잘났다고 생각하는 자법의 힘!
아주 좋은 의견입니다.
이거 완전 코미디네. 이런 주입식 교육이 아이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이런 독서 모임은 잘못된 예입니다. 지금부터 잘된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들아, 영재가 뭘까?
나는 영재란 자신의 분야에서 큰 성과를 올리는 사람이고 그 분야는 학업이 아니어도 어떤 분야여도 가능하다고 생각해.
그러면은 나는 어떤 영재일까?
나는 발표를 잘하는 영재라고 생각해.
그러면 제목의 의미는 뭘까?
나는 영재가 여기서는 공부도 못하고 잘하는 게 없다고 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거 이삭 힘주고 힘쓰는 걸 잘하기 때문에 영재도 한 분야에서 영재라는 걸 의미하는 것 같다. 이 모임은 어떤 모임인가요?
코로나로 인해서 작년 한 해 동안 독서 습관이 잘 잡히지 못했는데 초등학교 때 친했던 친구들과 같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도 나누는 줌 수업을 하다가 중학교 입학 직전부터 서로 직접 만나서 한 달에 두 번 정도 읽어온 책의 내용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모임입니다. 어떤 친구들로 모여 있나요?
저희는 동부중학교 1학년 이가민, 남효주, 김영원, 소선여중 1학년 이채윤입니다. 저희는 초등학교 때부터 조금씩 알던 사이예요. 그동안 어떤 책들을 읽었나요?
저희는 별, 꽃들에게 희망을, 조커와 나, 내일 말할 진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청소년 시와 대화하다, 아몬드를 읽었습니다. 이 책들은 혼자서 읽으면 좀 지루할 수 있지만 함께 모여서 친구들과 읽으니 재미있었어요.
학원이나 학교에서는 선생님이 제시하는 교육과정에 따라야 하지만 책은 정말 우리가 스스로 원하는 것을 협의해서 선정하기 때문에 그 자체로 재밌었고 내 생각과 책 생각 또는 작가 생각과 나의 생각을 비교하며 읽어서 더 재밌었다.
우리
모두 책을
많이 읽읍시다.